또 이제 의혹이 나오는 이야기하고요. 이준석 대표가 전당대회에 출마했을 때 명태균 씨가 관여하고 있다라는 여론조사 회사에서 이준석 대표가 여론조사 1등 나오는 조사들이 언론에 계속 제공이 됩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이준석 대표와 명태균 씨의 관계를 아주 의심하는 이런 눈빛이 많은 거죠.
이준석 대표도 얘기했죠. 명태균 씨 알고 있다.
네.
그리고 그때 2021년 당대표 선거 출마했을 때 여러 가지 도움을 받은 적이 있다라고 얘기를 한 것으로 보면 뭐 그렇게 사이가 나쁘거나 뭐 꺼려하고 멀리했던 인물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이 어떠한 예를 들면 여론 조작을 통해서 이준석 띄우기를 하는데 명태균 씨가 PNR이라는 여론조사 회사를 이용을 했다.
뭐 그 사실이 아니에요.
그런 게 이제 그런 구체적인 어떤 사실이 나와야 이준석 명태균 간의 커넥션, 이준석 너 잘못됐어 이렇게 공격할 수 있는 거지.
확인할 수 없어요. 네네네.
그냥 그러지 않았을까?만 가지고 이준석 대표 너 해명해, 너 잘못됐어 이렇게 공격하는 것은 좀 과도해 보인다.
예. 그러면 역으로 그런 커넥션이 없었다라고 우리가 전제한다면 이준석 대표가 여기에 대해서 말을 못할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 보면은 어쨌든 간에 친분 관계가 있는 상황에서 이준석 대표는 명태균 씨의 퇴로를 열어줄 필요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전혀 이걸 안 해주고 있어 지금.
근데 아니 이준석 대표가 어제 같은 경우에는 채널A 나가가지고 명태균 씨랑 어떤 일이 있었는지 김영선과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다 얘기를 했어요. 페북에다가도 심심치 않게 얘기하고 있고, 그래서 뭐 김건희 여사나 명태균을 옹호한다? 아니면은 뭐 말을 다 안 하고 있다? 그렇게 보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준석 대표 얘기는 그렇게 큰 뭐 잘못이 있길래 자꾸 저렇게 명태균과 뒤집어 씌우려고 하는지 이해가 좀 되지를 않는 부분이 있어요.
예. 그럼 칠불산에 왜 가냐 이거야.
저는.
그렇게 새벽에.
평소에 인연이 있고 뭐 관계가 나쁘지 않았던 명태균과 김영선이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과 관련해서 내가 어마어마한 얘기를 당신한테 해줄게, 뭐 자료도 있어, 우리 만나자.
네. 네.
당연히 만나러 가야죠. 안 만나러 가는 게 이상한 거 아닌가?
그렇게 갔다 왔는데 아무 내용도 네.
가서 얘기를 들었어요. 그랬더니 이준석 대표 얘기대로 아 이거는 뭐 선의로 조언한 것 같은데, 그리고 이 텔레그램 캡처본 하나만 갖고 김건희 여사 공천 개입을 확정할 수가 없는데 더 다른 증거 있어요? 근데 그쪽에서 제시를 못했겠죠. 그러니까 얘기 듣고 새벽 4시에 나무 하나 심고 그냥 서울로 올라와서 개혁신당 관계자들과 아니 김영선 의원이 이런 얘기했고요. 비례 1번 달래요? 아니면 3번 달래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안 돼. 딱 끄는 거 아니에요.
자, 천하람은 또 거기 남아있잖아.
남아있다가 2박 3일 남아있었던 게 아니라 그날 아침에 같이 순천으로 떠났다가 천하람의원은 다시 김영선 의원 측에서 더 큰 폭로를 할 거가 있다.
네. 네. 네.
다시 만나자. 그래서 다시 만난 거예요. 거기서 계속 2박 3일 동안 있었던 것이 아니라.
네, 네. 네.
그럼 정치인으로서 여러 가지 폭로를 하고 하겠다는데 이 얘기를 해주겠다는데 그냥 쌩까요? 몰랐던 사람도 아니고. 제가 이제 우리 박지원 교수님한테 저기 여러 가지 좀 제보할 거 있어요. 좀 만나요. 안 만나겠냐고요.
에이, 나하고 저기 이준석 대표는 급이 다르지. 칠불산까지 내려가는 거하고는 상황이.
아니 그것도 본인이 뭐 낮에 내려간 것도 아니고 밤에 밤잠을 줄여서 내려가가지고 만나고 에이 아닌 것 같아 하고 올라왔는데 뭐가 잘못된 선택이고 판단이었는지.
자, 반대로 제 추론을 한번 들어보세요. 이준석 대표가 보니까 그럴듯해. 1번, 3번, 뭐 비례대표, 이거 가지고도 거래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근데 갖고 와서 올라와서 다른 사람들하고 회의를 해보니까 이걸 가지고 자리 문제를 준다면은 역풍이 불 것이다.
아 그럼요.
이렇게 지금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그런 상황인데 그렇다면은 자리 문제를 안 주고 난 뒤에 이걸 터뜨려도 되잖아요.
왜 터뜨려요?
선거에 도움이 된다면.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했겠죠. 그러니까 이걸 터뜨렸을 때 과연 국민의힘에게 윤석열 대통령에게 실망한 사람들이 개혁신당을 찍을까?
네.
아니면은 이거 선거를 앞두고 개혁신당 니들 보수 괴멸시키려고 이런 거 폭로하는 거 아니야? 너 이거 어떻게 이거 뭐 왜 이렇게 폭로했어? 라고 괜히 논란만 불러일으키고 득표에는 도움이 안 될 거라고 정무적인 판단을 해서 이건 그냥 킬 없던 걸로 한 것. 그게 뭐가 문제냐고요.
그거는 동의되지 않아요. 왜냐하면요.
왜요?
그 당시에 이미 그 마리 앙뚜아네트 이야기 나오고 디올백 이야기 나오면서 김건희 씨가 굉장히 궁지에 몰려있는 상황이었고 그것 때문에 한동훈과의 갈등도 생기잖아요.
네.
자, 그런 상황이면은 이준석 대표가 이걸 터뜨리게 되면은 그거 봐라. 김건희가 개입했지 않느냐. 국민의힘은 지금 김건희가 개입해가지고 선거를 치르려고 하는 정당이다. 그렇다면 김건희가 개입하려고 하는 국민의힘이 아닌 우리를 정통 보수로서 밀어줘야지라고 오히려 전략적 제안을 하기가 쉬워지죠.
그렇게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민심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잖아요.
네.
니들이 왜 터뜨리는데 니들이 선거 망치려고 그래? 이런 식의 공격도 받을 것 같으니까 위험도를 따져봤을 때 후자가 더 높으니까 그냥 이것은 킬시키는 게 좋겠다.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넘어가 볼게요. 김영선 의원은 그렇게까지 해놓고 왜 안 터뜨렸을까요?
김영선 의원이
그때는 이미 누군가가 이제 작동됐겠죠, 그죠?
딜 친 거잖아요, 딜.
예. 국민의힘 쪽에도 갔고, 개혁신당 쪽에도 갔고, 민주당에 갔다는 얘기 처음 듣는데.
그러니까 내가 민주당에도 갔다고 하더라고. 명태균 씨가 민주당 쪽에도 얘기를 해가지고 쇼당을 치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건 아마 제 느낌에는 지역 차원의 이야기일 것 같아요.
뭐 그렇겠죠, 뭐.
네.
그런데 이제 본인이 폭로하더라도 배지를 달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거를 폭로 안 하고, 그래 나 이거 폭로 안 하고 그냥 되게 기관장 자리라도 하나 받아야 되겠네.
네. 네.
그래서 그냥 뭉갠 거일 수 있다.
기관장 자리 그 뒤에 이야기 좀 있었습니까?
내정됐다라는 얘기도 소문으로 들었어요. 근데 이거 막 하기 전에, 예, 그냥 막 이제 발표만 남았다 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내정됐다는 이야기 소문으로 들었다. 이거 막 하기 전에. 예.
근데 이것 때문에 좀 어려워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쨌든 간에 이게 지금 김건희 여사를 향해서 가야 되는데 거기에 중간에 이준석 대표가 허들처럼 작동하는 느낌이에요.
형 같은 사람이 자꾸 이준석하고 연관시켜가지고 그런 거지.
아니 이준석이 한마디만 해주면 돼.
왜 이준석하고 연관시켜? 뭐라고요?
한마디만 해주면 돼. 이게 뭐냐면 그 당시에 명태균이 갖고 온 걸 보니까 김건희와 직접적으로 거래하는 것 같더라. 이야기만 해주면 돼.
이미 아니라고 했는데 어떻게 뒤집어요?
그럼 명태균 녹취록이 터졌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이야기하면 되지.
네.
녹취록을 나는 몰랐지만 녹취록을 들어보니까 김건희하고 명태균이 직접 거래했구나.
자기는 그 당시에 그런 녹취록을 몰랐다고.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요거 한마디만 해주면 되거든.
조금 더 많이 나와야 되겠죠. 뭐.
그런가요?
네.
그러니까 자꾸 이준석 대표가 오해를 사는 게 이준석 대표가 저기 <laughs> 성매매 관련 해결을 낸 거 이런 것까지 자꾸 끄집어내고 되는 거야. 그리고 이게 앞에서 끌어내면 되거든요, 사실은.
그렇게 자꾸 연관시키려고 하지 마세요.
아니, 제가 연관시키는 게 아니에요.
<laughs>
저도 그런 생각 안 해요. 왜냐하면 중요한 거는 김건희 여사의 녹취의 문제이기 때문에 빨리 그쪽으로 넘어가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토마토 TV 입장에서는 이준석, 천하람 두 사람이 그 녹취록이든 캡처본을 까주기를 지금 바라고 있잖아요. 솔직히.
네.
예. 그걸 왜 못하느냐 이거야.
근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어차피 이것 때문에 참 보수 정권이 국민한테 손가락질을 받는데 자기네들이 그게 결정적인 계기를 만들어주는 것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 것 같아요.
이미 양두구육 했는데 뭐.
아, 그거랑 또 이건 다르죠. 윤석열 정권이 무너지는 거하고 보수우파 정권이 진흙탕으로 빠지는 건 다르죠. 그러니까 보수우파가 통으로 해가지고 니들은 안 돼 라는 지적을 받으면 어떡해요.
그런 이야기 하시니까 더 오해가 되는 게 뭔지 아세요? 김영선 건이 아니고 수없이 많았을 것이라는 또 의심이 드는 거예요.
아, 많겠죠.
들은 거 있습니까?
뉴스토마토에서 기사를 쓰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녹취를 보면은 명태균 씨가 야, 나 이거 B도 내가 이거 뒤집었다. 야, C도 내가 뒤집었어. 내가 다 공천 준 거야. 이런 내용들이 있대요. 그래서 그 기사도 지금 준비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